안녕하세요, 퍼밋남입니다. 오늘 이제 제가 와 있는 곳은 연천에 있는 저희 퍼밋 벼 농장입니다. 오늘 제가 왜 오게 됐냐면 드디어 벼를 추수하는 날이 돼서 제가 오게 되었습니다. 어, 저희 유튜브 퍼밋을 구독하고 계신 구독자분들이나 영상을 봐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희가 이제 오월 이십육일에 여기 연천에 벼를 모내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월 십삼일 추수하는 날이 돼서 제가 오게 됐는데요. 저희가 수경재배나 시설재배, 실내재배뿐만 아니라 노지재배에도 도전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특히 연천에서 도전을 많이 하고 있는데요. 어, 율무, 감자, 오이 등등 되게 많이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이제 가장 대표적인 게 저희 퍼밋 벼 농장이거든요. 여기 규모가 한 오천 평 정도 됩니다. 그래서 이제 오천 평에서 벼를 수확하는 영상을 오늘 찍어보려고 해요. 그리고 좀 이제 중요한 게 저희가 이제 여기서 나오는 쌀들을 판매할 예정이에요. 저, 아, 절대 팔아라는 게 아니고 되게 연천 쌀이 되게 맛있기로 유명하잖아요. 근데 그 쌀들을 판매할 예정인데 그 쌀들도 뭐 생각 있으신 분들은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고 저희도 되게 많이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저번에 모내기 할 때 영상에 나왔던 제가 신선이라고 소개시켜드렸던 분이 저희 농업 고문님이신데요. 농업 고문님도 이제 여기를 담당하고 계시는데 와서 하시는 말씀이 되게 수확량이 좋을 것 같다, 벼 되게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오천 평 규모의 벼 추수하는 영상 한번 지켜보시죠. 네, 이제 드디어 이제 콤바인이 들어가서 이제 추수 작업을 시작을 했는데요. 어, 이게 들어보니까 품종이 대한 품종으로서 이제 대한 품종이 되게 맛도 좋고 경도도 높기로 되게 유명하대요. 아까 고모님께 여쭤보니까 예상하시는 게 삼백 평당 오백오십 킬로그램 정도 되고, 올해 작황을 봤을 때는 삼백 평당 오백오십 킬로그램가 나와도 되게 많이 나오는 거라고 하시더라고요. 여기 연천 지역이 일교차가 되게 차이가 많이 나는 지역인데 이게 일교차가 많이 날수록 이제 당도도 높아지고 경도도 높아진다고 해요. 그래서 이제 연천 쌀이 맛있는 것 같아요.
이 볏짚이 지금은 다 이렇게 썰려서 나오잖아요. 근데 저희가 이따가 한 단 정도는 이걸 안 썬 걸로 가져갈 거죠, 그쵸? 그 이유가 뭐냐면 저희가 이제 또 가까운 데 딸기 농장이 있습니다. 근데 딸기는 이제 이산화탄소를 이제 자랄 때 이산화탄소를 필요로 하기 때문에 이 볏짚에서 또 이산화탄소 발생이 돼, 돼가지고 그 볏, 이 볏짚을 이제 딸기 농장에 갖다 놓으려고 해요. 그래서 이제 어떻게 보면 일석이조죠. 이 볏짚도 아까우니까 저희도 이제 딸기 농장에 갖다 놓으면서 이산화탄소 발생되면서 또 딸기도 잘 자랄 수 있게끔 이 볏짚도 활용을 하려고 합니다. 오늘 하루 종일 이제 오천 평 저희 퍼밋 연천 벼농장에 추수 작업이 이제 거의 끝나가고 있는데요. 어떻게 보면 되게 뿌듯한 날이었어요. 이게 보니까 완전 진짜 농사꾼 다 된 거, 다 됐나 봐요. 제가 여기 논 물댈 때도 왔고 모내기 할 때도 왔는데 이렇게 추수하는 걸 저기서 보고 있으니까 되게 기분이 좋더라고요. 십일월 초면 맛있는 쌀을 먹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과정이랑 이제 건조하는 과정까지 좀 보여드렸는데 좀 감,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유익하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게 대표님께 허락받은 건 아닌데 저희가 이제 이 쌀 사 킬로그램로 포장하죠?
네.
네, 사 킬로그램로 포장하는데 저희가 진짜 저희 유튜브 영상에 보시는 분들이 많이 없어서 <laughs> 댓글이 많이 안, 다, 안, 안 달려요. 그래서 댓글을 달아주시면 그분 중 한 분께 꼭 이 저희 퍼밋 연천 쌀을 맛볼 수 있는 기회를 사 킬로그램 그 한 봉투를 한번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허락받은 건 아닌데 <laughs> 허락해 주실 거예요. 그래서 오, 봤어요?
너구리일 거예요, 아마.
네, 마지막으로 이제 저희 퍼밋 연천 쌀이 공개가 되니까요. 십일월 초에 기대들 많이들 해주세요. 아주 감사합니다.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And